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네, 여러분들 그 블로그 포스팅 하시잖아요. 블로그 포스팅을 하시는데 다음 블로그는 잘 안 하시죠? 네, 그냥 네이버니까 네이버 블로그, 네이버 노출 뭐 그렇게만 생각하시는데, 뭐 어떻게 보면은 틈새 시장이라고 하실거든요. 네이버 블로그 경쟁률 엄청 심해요. 네, 경쟁 심하죠. 그런데 다음을 할 생각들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다음 블로그는. 근데 다음 블로그가 거의 없다 보니까, 하신 분이 많이 없다 보니까 오히려 다음 블로그를 하시게 되면은 효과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네이버거든요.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티셔츠에 프린트하기, 이거는 세부 키워드죠. 그냥 티셔츠 프린트, 이거는 이제 그 상위 대표 키워드고, 티셔츠에 프린트하기 이거는 세부 키워드기는 해요. 오히려 세부 키워드가 구매율이 더 높다고 해요. 예, 실질적으로. 그래서 대표 키워드를 갖다가 이렇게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세부 키워드를 오히려 많이 노출시키는 게 더 판매량이 더 많을 수도 있고요. 세부 키워드는 정말 내가 필요한 거 딱딱 꼬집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경쟁도 약하면서 구매율은 올라가요. 티셔츠에 프린트하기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네, 제가 컴퓨터를 오늘 하루도 튀어놨더니, 예. 보시면은, 네, 여기 블로그로 가볼게요. 블로그로 가시면은 블로그 글 쓴 게 94,796건, 거의 10만 건이나 글이 노출이 돼요. 그 중에서 제가 쓴 글이 지금 요것도 제가 쓴 거예요. 보면은 블로그 다음넷, 예, 경주라고 돼 있죠. 그리고 보면은 밑에 것도 제가 쓴 거거든요. 이것도 제가 썼는데 다음 블로그 안경주라고 돼 있죠. 그리고 밑에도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쓴 거예요. 안경주 다음 블로그, 이것도 제가 쓴 거예요. 네, 보면은 다음 블로그, 그죠? 제 거. 그 다음에 가족 티셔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경주 제가 쓴 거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음 블로그죠? 제가 쓴 거예요. 이것도 다음 블로그죠? 제가 쓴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쓴 거예요. 다음 블로그.
그 다음에 이것도 <clears throat> 보시면은 안경주 다음 블로그 제가 쓴 거예요. 이것도 다음 블로그 제가 쓴 거예요. 어때요? 1페이지에 1번부터 10개까지 다 제가 쓴 글이 노출이 돼요. 그 다음에 2번 페이지 볼게요. 그러니까 10만 건이에요. 10만 건 글 중에서 1페이지에 다 제 거야. 10개가 다. 2번 페이지 볼게요. 2번 페이지 보면은 이제 다른 사람들이 쓴 글이 나타나는데, 2번 페이지에서 이것도 제가 쓴 글, 그리고 다음 블로그, 이것도 제가 쓴 글, 예, 이것도 제가 쓴 글, 이것도 제가 쓴 글, 예, 다 제가 쓴 글이 거의 노출이 되죠. 1, 2페이지에 이것도 제가 쓴 글, 다음 블로그예요. 예, 그러니까 완전히 꽉 잡고 있는 거예요. 세부 키워드가. 그 다음에 이거보다 좀 키워드가 높은 거, 가족 티셔츠. 가족 티셔츠가, 가족 티셔츠, 뭐, 가족 티셔츠가 기성으로 파는 것도 있고 만들기도 있는데, 저희는 만들기 쪽이 조금 더 가까워요. 가족 티셔츠 만들기, 이것도 세부 키워드인데, 예, 요것도 좀 많이 좀 판매 잘 돼요. 이렇게 보면은, 다음 블로그, 이거 제가 쓴 거, 다음 블로그, 예, 다음 점넷 안경주라고 돼 있죠. 안경주, 예, 다음 블로그, 이것도 제가 쓴 글, 다음 블로그, 예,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다른 사람, 네, 블로그고요. 그리고, 다른 키워드 한번 볼까요? 프린트 티셔츠, 프린트 티셔츠 검색하면은, 프린트 티셔츠에서 다음 블로그, 요것도 제가 쓴 글, 요것도 제가 쓴 글, 예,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쓴 글, 이것도 제가 쓴 글, 예, 뭐 엄청나게 지금 검색이 되고 있죠. 네, 이런 식으로 네이버 블로그만 하지 마시고요. 다음 블로그도 여러분들 꾸준하게 해줄 수 있도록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제가 옛날부터 강의를 좀 많이 하긴 했었거든요. 강의하면서 녹화도 많이 해서 카페에서 자료들을 많이 업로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 카페를 찾으려면은 네이버에서 비비안 포토샵 이렇게 검색을 해주세요. 네이버에서 비비안 포토샵 검색하시게 되면은 사이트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다음 카페고요. 하나는 사이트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한번 가볼까요? 클릭해서 다음으로 오시게 되면요. 제가 지금 카페24에서 디자인 파트 쪽 강의를 맡아서 하고 있고요. 고려대학교, 외국어대학교, 성신여대, 전북대학교, 그 외에도 서울에서 유명한 대학에, 또 전국의 24개 대학에 강좌를 서비스하고 있고요. 그리고 관공서, 여성회관, 그리고 기타 큼지막한 관공서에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3,000개 정도 업로드를 해가지고 웬만하면은 거의 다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왼쪽에 카테고리 보시게 되면은 포토샵 기초, 중급, 고급 해가지고 많은 강의들을 업로드하고 있고요. 툴박스 강의, 기능사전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쇼핑몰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일러스트 실무, 그 다음에 GTQ 관련된 자격증 강의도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디자인에 필요한 이미지, 무료 이미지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여자, 추석, 명절, 지점토, 비즈니스 그런 이미지들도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네, 카페 주소는요. 카페.다음.net 포토샵 7979로 오셔도 되겠고요. 아니면은 네이버에서 비비안 포토샵으로 검색을 해주셔도 되겠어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어떤 거부터 들어야 될지 모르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포샵 툴박스 강좌라고 있어요. 여기 툴박스 강의도 엄청나게 많이 있으니까요. 툴박스 강의부터 차근차근히 보시고요. 툴박스 강의를 다 봤다 라고 하시게 되면은 기능사전이라고 있어요. 나름대로 좀 필요한 기능들을 이렇게 좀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포토샵 기초 강좌를 보시면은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포토샵뿐만이 아니라 플래시, 드림위버, 카페, 그 다음에 블로그 그런 것들 디자인하는 그런 강좌도 올리고요. 파워포인트도 고급 강의로 제작해서 업로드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공부하다가 잘 모르시게 되면은 포토샵 질문회라고 있어요. 요 질문에다가 하나하나 모르는 부분들은 올려주세요. 질문해 주시면은 거기에 대한 답을 하나하나 동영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는 비비안 포토샵에서 더 자주 뵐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티셔츠 쇼핑몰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ttr.kr 치시고 들어가시게 되면은 네, 맞춤형 티셔츠 만들기 TTR 쇼핑몰이 나옵니다. 가족티, 커플티, 사진티, 그래픽티, 작품티, 단체티. 단체티라기보다는 소량 제작이 더 맞을 수도 있는데요. 티셔츠에 프린트 해주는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단 한 장의 티셔츠라도 정성껏 제작해주는 그런 형태고요. 가족, 커플, 그 다음에 유치원, 교회, 회사 그런 티셔츠를 제작을 하고 있어요. 순면 티셔츠 있고 그 다음에 쿨론, 나그랑 세 가지가 있는데요. 쿨론을 추천해드려요. 여름에 기능성 원단이라 시원하고 땀 흡수도 좋고 그리고 땀 배출도 좋고요. 프린트 했던 것들이 유지가 되면서 물 빠짐도 거의 없어요. 캐리커처 티셔츠도 제작하고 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인물들 만화처럼 이쁘게 캐리커처 제작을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으로 가능하시면은 카톡으로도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카톡으로 많이 문의주세요. 자료들 주고받기가 굉장히 좋답니다. 그리고요, 가격을 한번 볼까요? 가격은 쿨론 티셔츠가 프린트 포함해서 9,000원이고요. 면티도 프린트 포함해서 9,000원이에요. 다른 업체는 15,000원에서 많게는 30,000원까지 받고 있거든요. 그거에 비하면은 굉장히 저렴한 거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어요. 네, 이렇게 티셔츠에다가 프린트한 내용이 있고요. 한번 시연을 한번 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프린트에 티셔츠에다가 멋지게 프린트를 해드리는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예전에 가족티도 신청하신 분 계시거든요. 가족티 이렇게 가족 티셔츠 맞춰 입고 여행 가신 분도 계시고, 운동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멋진 그림을 티셔츠에 프린트해서 입으시면은 멋진 스포츠 활동가로 활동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커플티, 이미지 커플로 만들어서도 멋지게 입으실 수 있고요. 네, 그림 같은 거 주시면은 이렇게 이쁘게 편집해서 프린트 해드리고요. 이런 오토바이 같은 거, 그 다음에 그래픽적인 요소들, 네, 이렇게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티셔츠 하나 맞춰서 입으신 다음에 축구하시면은 더욱 재밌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캐리커처를 티셔츠에 프린트 하신 분도 계시고, 네, 그 다음에 곰이나 <laughs> 이렇게 해서 재밌게 만드셔가지고 이벤트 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커플 여행. 요거는 제가 프린트를 사진을 못 찍었는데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주문이 들어왔어요. 커플 여행 중 누구 이름 적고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해서 프린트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원하는 이미지, 그림, 그 다음에 도형, 로고 같은 거 티셔츠에 프린트 해주는 서비스를 해주고 있는 업체가 TTR이에요. 여러분들 원하는 그림, 이쁜 그림, 독특한 티셔츠 원하신다면은 ttr.kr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